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통 언제 기침이 나는지 이런 분들의 특징은요,
음, 음,
네.
음.
말을 하기 시작할 때 납니다. 예를 들어 지금 방송할 때도 제가 지금 시작하려면 <clears throat> 이렇게 어디 연설할 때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말할 때. 어, <coughs> 어, 습관적으로 헛기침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염증 상황으로 병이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기본적으로 기전이 똑같아요.
음,
예, 결국에는 사람 몸이라는 것 자체가 아래쪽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그 열이 위로 올라오는 거지 외부에서 열이 인위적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하복부 자체가 차가워짐으로 인해 가지고 상체로 열이 올라오는 거거든요. 또 하나 상체로 열이 올라오는 이유 중에는 직접적인 스트레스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 중에서 직장 안 다니고 학교 안 다니고 할 수 없잖아요.
음.
네.
네네네네.
그렇다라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조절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은 소화기 쪽의 건강을 잡아주는 게 상당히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제 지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척추 건강도 아주 중요한데 이제 그거랑 반대쪽에 복부 쪽의 건강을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쓸개라고 하죠. 쓸개라고 하면 뭐 담낭을 쉽게 떼내는 수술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물론 질환 때문에 그렇겠지만 그 담도라고 하는 곳이 사실 중정지간 결독지간이라고 해서 상당히 몸에 있는 독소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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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부분에서 담즙 배설이 막히게 되면 기본적으로 소화기가 많이 경직이 되게 됩니다.
음,
그러면 횡격막이 못 움직이죠.
음.
예, 음식을 먹으면 배가 불러졌다가 소화되면서 내려갔다가 이런 과정에 횡격막이 같이 움직여주거든요.
아하. 어, 어, 음,
근데 그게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 몸이 계속 긴장 상태로 가게 되는 거예요. 만성 교감신경 항진으로 가게 되죠.
어, 음,
그러게 되면서 기본적으로 기침이나 이런 부분에 상당히 증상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렇죠.
음. 상열하한.
또 하나는 그 원인 중에서 담, 쓸개, 간하고 쓸개 그 다음으로 있는 소장 쪽.
음.
예, 그렇죠.
아, 소장, 장누수 증후군.
예, 요새는 양방 쪽에서 많이 얘기를 해요.
아, 그렇게.
예, 천식이라든가 아토피라든가 이런 이제 그 만성적인 질환들의 포인트를 소장 장누수 증후군에서 찾아서 유산균 같은 거 많이 먹으라고 해서 광고 많이 하잖아요.
예. 음, 음. 네, 네.
근데 그런 것처럼 장 자체가 그쵸, 밀가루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장이 적당히 벌어졌다가 줄었다가 이 반복이 해야 되는데 그냥 벌어진 상태로 그냥 지쳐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소화를 못 시키는구나. 아, 음, 음. 그게 오히려 그러면 이제 그 배출이 안 되면 오히려 독으로 작용하겠네요.
그 독으로 작용한 게 몸으로 바로 들어오는 거죠.
밖으로 배출 안 되고 몸 안으로 또 떠다닌단 말이에요.
예, 틈 사이로 들어오는 거죠.
아이고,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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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걸로 인해 가지고 장이 차가워지게 되면 기본적으로 뭐 대부분 알고 있는 질환들이 있어요. 배 아픈 거, 뭐 생리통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남자들은 전립선 질환도 있을 수 있고, 뭐 난임, 뭐 이런 거부터 그런 모든 질환들이 사실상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분들을 치료할 때 그 호흡기 자체에 해당하는 부분에 있어서 막 항생제 소염제를 먹는다든가 뭐 한약을 먹는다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소화기 쪽 경직이 동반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아, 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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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상 이런 분들은 절대적으로 소화기 쪽을 푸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